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IC까지 차량으로 단 8분, 접근성과 진입이 모두 편리한 입지에 자리한 소규모 전원단지의 첫집입니다. 무엇보다 원주민 마을과는 떨어져 있어 간섭 없이 조용하고 집 앞에서는 탁 트인 전망이 펼쳐져 개방감이 정말 뛰어난데요. 또 텃밭이 함께 마련되어 있어 실속 있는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택은 내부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어 손보실 곳이 전혀 없고 그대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이번 매물은 매도인이 매입가보다 낮은 손해보고 내놓은 급매라서 실거주는 물론 세컨하우스로도 만족스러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 집의 매력과 장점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이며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 진입을 하시면요, 우리 주택과 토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지점, 네, 바로 여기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이 진입로 같은 경우도 폭이 약 4에서 5m입니다. 아주 짧고요. 진입하는데 일단 편하다는 점을 여러분께 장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에서 먼저 말씀은 드렸지만 IC까지 차량으로 약 7에서 8분이면 도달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는 면 소재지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1분만 더 가시면 돼요. 생활권도 가깝게 IC도 아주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오시는데도 지방에서 지인이나 가족들이 오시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겠다. 진입까지 편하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단지 내 자리하고 있는데요. 6채 정도가 있습니다. 소규모 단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맨 앞쪽이다 보니까 확실히 앞으로 탁 트여져 있는 개방감이 좋습니다. 막힘이 없다는 점, 이 부분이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입도 빨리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여기에서 토지 현황을 말씀드릴 건데요. 전체 면적은 733제곱미터 221.7평이고요. 지목은 대지고 도로입니다. 대지는 186.6평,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35.1평의 지분을 함께 넘겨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이 40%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 그러니까 활용도가 뛰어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차량 주차할 수 있는 포장된 우리 주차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2대에서 3대 정도는 앞쪽 주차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여기에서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 점이 있어요. 바로 보시는 흙, 그러니까 텃밭이 있고요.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우리가 전원에 와서 쓰실 수 있는 텃밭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소유주분의 관점과, 또 전원에 왔을 때 전체 다 풀이 있고 흙이 있으면 사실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약간 있잖아요. 그래서 텃밭을 제외한 공간은 깔끔하게 콘크리트 포장을 해놔서 관리를 쉽게 가자. 네, 이런 생각이 담겨져 있는 집이니까 아이디어가 저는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흙 부분, 텃밭으로 사용되는 부분이 여기도 있지만 측면 쪽으로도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이 정도라면 우리 가족이 먹을 작물 재배하고도 제 생각에는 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부 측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리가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 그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작물이 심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마 고구마를 굉장히 크게 넓게 재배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시면 뭐 상추, 깻잎, 고추 등등 여러 작물 키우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차 후에는 우리 주택이 보시면은 단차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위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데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칠만 다시 하시면은 충분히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는 없는 상태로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데크가 있고 앞에 거실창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비춰드리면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다 설명도 드렸고, 그리고 방향 자체가 남쪽인데 서쪽으로 약간 틀어진 남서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숲의 전원과 햇살이 잘 들어오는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경계를 따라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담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도 전원에서 느낄 수 있는 약간 운치가 저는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이렇게 담 경계도 잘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심어져 있는 조경수와 함께 옆쪽까지 텃밭 공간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래서 너무 넓다면 이쪽에는 자갈을 좀 깔거나 아니면 일부 화단이나 잔디도 심으실 수가 있겠죠. 가족들이 오셨을 때 조금 더 액티브하게 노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거는 현장에 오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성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도 외부 수도가 있는데 이쪽에도 외부 수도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밖에 물 쓰실 수 있는 구조도 참 잘 해놓으셨습니다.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개별 정화조고요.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쓰실 수 있게 콘센트도 마련해 놨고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까지도 포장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이동 동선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콘센트를 군데군데 정말 잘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집을 확실히 살아보신 분이 건축을 하고 또 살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판단도 들고 있습니다. 그 외벽 같은 경우는 전체 보시는 것처럼 벽돌로 견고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 말씀을 드렸죠. 측면 공간은 이렇습니다. 네, 상수도, 그리고 여기도 전기 쓰실 수 있게 배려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면은 데크는 이 정도 넓인데 여기도 전기 쓸 수 있게 배려가 되어 있고요. 이 앞에가 넓어요. 그래서 차양 시설 조금 해 놓으신다면 이렇게 날씨 좋은 날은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로에서부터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저는 주택 안으로 들어갈 건데, 주택의 현황을 말씀드리면 연면적 113.85제곱미터 34.4평이고요. 층수 지상 1층 경량 철골 구조의 주용도 단독주택, 사용 승인일은 2022년 5월 16일입니다. 그럼 저는 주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미리 말씀을 한 가지 드리면요. 사용 승인일이 2022년 5월 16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소유주분께서 원래 목적은 실거주를 위해 매입을 했지만 사정이 있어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내부도 아주 깔끔합니다. 손보실 곳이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거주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 매각까지 생각을 하게 되셨다. 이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전실 공간입니다. 타일, 이쪽도 타일 시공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예, 내부에서 전체 구조 말씀을 드리면은 제 오른쪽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방이 있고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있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이쪽에 방이 있는데요. 드레스룸과 욕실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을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이고 면적이 34.4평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하더라고요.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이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3개, 그리고 거실에 스탠드 하나. 그런데 요거는 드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께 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드리니까요. 장점이죠. 에어컨도 사시려면 요즘 가격 만만치 않습니다. 설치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요거 같이 드릴 거고, 원칙적으로 항상 저는 말씀을 드려요. 동산 물품은 매도인이 처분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가져갈 거는 당연히 가져가실 거고, 혹시라도 안 가져가는 것 중에 매수인이 원하시는 게 있다면 드릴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공용 욕실이 있는데, 제가 그랬죠, 여러분께. 현재 소유주분이 주말주택으로만 이용을 하시는데 그것도 매주 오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주택을 쓰신 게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그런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기 때문에 지금 제시드리는 금액에서 투자 비용이 뭐 얼마나 들어갈까, 이런 거는 가성비적으로 여러분께서 꼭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오른쪽에 주방이 있고 그리고 거실이 있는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층고도 낮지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넓죠. 그리고 보면은 천장도 그렇고 우리 TV 있는 뒤쪽도 그렇고 입체감 있는 이런 디자인 포인트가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잘 들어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TV와 소파 사이가 이 정도 되니까 네, 막 이렇게 쓱 나가도 충분히 거실 활용하기가 넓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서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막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데크, 마당, 전원의 풍경까지 하나 세트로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 샤시가 이중창인데요. 이렇게 브랜드 제품입니다. 네, 단열도 당연히 신경을 다 쓰셨다. 창호도 네, 싼 제품이 <laughs> 아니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스탠드, 네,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주방입니다. 일자형 싱크대에다 식탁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6명이 앉아도 충분할 정도의 식탁이 들어가 있고, 냉장고 2대짜리, 상부, 하부, 네, 이렇게 잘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여기가 다용도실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탁기 들어갈 자리와 수납 공간이 잘 빠져 있죠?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면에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고요. 네, 이제 그러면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편하네요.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네, 이 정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를 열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 사용 가능하고요. 이 안에 욕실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에 소개해드릴 주택을 충청남도 영동군 용산면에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일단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입주하셔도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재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주택이라는 점, 금액도 22년도에 소유주분께서 산 금액보다 내려서 급매로 손해보고 판다는 점을 여러분께 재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C가 8분 거리고 진입이 편하다 보니까 우리도 뭐 이동하지만 가족 지인분들이 오시기도 딱 좋은 위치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